시편 사십팔 편에 나오는 이 시온성, 이 시온성, 이것은 하나님의 거룩한 성, 원래 예루살렘 성의 별명이 시온성이거든요. 그런데 이 시온성이 오늘 바로 교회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시온성과 같은 교회 그랬잖아요. 시온성과 같은 교회. 그리고 동시에 가장 이상적인 우리 앞으로 저와 여러분이 살아갈 하나님의 나라의 홀리 시티예요. 우리 이 성시라는 게 요한계시록에 원래 거룩한 성, 거룩한 성이 바로 성시예요. 홀리 시티. 그래서 거기서 이제 이 교회 이름을 땄는데요. 저와 여러분이 궁극적으로 진짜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정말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요, 저와 여러분이 또는 다른 사람이 판단하고 또 평가하는 거와 관계없이 모두 다 저와 여러분은 반드시 심판받지 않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성, 거룩한 성, 시온성에 들어가게 될 줄로 믿는 것입니다. 이 시온성은 바로 이 땅에서도 경험할 수 있는 하나님의 나라예요. 특별히 이 교회가 시온성과 같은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가 장착할 이 거룩한 하나님의 도성, 이미 천국은 임했어요. 그래서 예수님도 이미 임했다. 그러나 그러나 아직 완성되지 않았다. 그래서 보통 신학적으로 영어로 already and not yet 이렇게 얘기합니다. already, 이미 임했어요. 이미 이 땅에 예수님의 오심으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과 부활로, 또 교회가 세워짐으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어요. 그러나 아직 완성이 되지 않았어요. Not yet. 그래서 예수님이 오시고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이 사이를 교회 시대라고 그래요. 지금 우리는 교회 시대에 살고 있어요. 이 교회 시대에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서도 경험할 수가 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고 저와 여러분의 삶에 어떤 그 시간과 공간적인 개념으로서의 그러한 하나님의 나라라기보다 관계적인 의미에서, 관계적인, 즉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회복될 때 하나님은 우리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되고, 우리의 심령과 가정과 우리들의 모든 인간관계와 삶의 영역이 바로 하나님이 다스리시면 초막이나 궁궐이나 그 어디나 하나님의 나라가 될 줄로 믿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모인 이 자리가 우리 성시교회가 정말 저와 여러분이 불완전하지만 그러나 하나님 나라의 그림자로서 시온성과 같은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시온성 어떠한 나라인가? 첫째가 거룩의 성입니다. 따라합시다. 거룩의 성. 자, 일 절을 다 같이 큰 소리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우리 하나님의 성
우리 하나님의 성 거룩한 산에서 극진히 찬양받으시리로다.
극진히 찬양받으시리로다. 우리 조장로님 읽어주실래요? 예. 자, 여기 보면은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우리 하나님의 성, 거룩한 산 그랬어요. 하나님의 성은 바로 거룩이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속성에 대해서 신학적으로는 크게 도덕적인 속성이라고 있어요. 도덕적인 속성과 그리고 어떤 그 사역적인 그런 속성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전지전능하시다 이런 거는 어떤 사역적인 하나님의 어떤 그 힘으로서의, 그러나 뭐 사랑이 거룩하다, 정의롭다 이런 거는 도덕적인 성품인데, 하나님의 모든 성품, 하나님의 모든 속성 중에 최고가 바로 거룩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거룩을 굉장히 우리에게 강조하셨어요. 그래서 레위기 십일 장 사십오 절에 보면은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그랬어요. 자, 하나님의 우리 보고 어떻게 거룩하라고 하신 거는 할만하니까 그렇게 말씀하신 거라고 보고, 내가 어떻게 하나님처럼 거룩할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저와 여러분이 따로 구별되어서 하나님께 그 방향이 지금 내 상, 상태는 아직 완전하지 않더라도 내 살아가는 모든 삶의 그 추구하는 방향이 하나님이 될 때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으로부터 구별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므로 이것을 구체적으로 얘기한다면 저는 두 가지라고 봐요. 첫째는 뭐냐면 성경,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대로, 성경대로, 시작. 성경대로 어떻게든지 성경대로 내가 살아가려고 하는 것이 그게 거룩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예수님처럼, 시작. 예수님처럼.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그 모습을 보이지 않는 모습을 보이는 모습으로 하나님께서 자신을 드러내셨거든요. 그 계시하신 계시의 최고봉이 바로 예수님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우리는 보게 돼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우리는 완벽하진 못해도 그래도 충분하게 우리들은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자꾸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처럼 되려고 노력하고 예수님의 말씀, 또 예수님의 그런 모든 이 땅에서 사셨던 삶의 모습, 이것을 우리가 자꾸만 이렇게 닮아가려고 노력할 때 그게 바로 실질적인 거룩의 삶이 된다. 그래서 우리 모든 성시교회 교인들은 다른 거 보지 말고 사람 보고 실망하지 말고 예수님 바라보고 우리 거룩한 시온성과 같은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거룩한 시온성은 뭐냐? 바로 기쁨의 성이에요. 따라합시다. 기쁨의 성. 자, 이 절 말씀을 다 같이 읽습니다.
기쁨의 성.
시작.
터가 높고 아름다워 온 세계가 즐거워하며 큰 왕의 성 곧 북방에 있는 시온산이 그러하도다.
네, 터가 높고 아름다워 온 세계가 즐거워하며 그랬어요. 이 즐거워하며, 이 즐거움과 기쁨, 온 세상, 온 세상이 즐거워한다. 이 교회로 인해서 세상에 희망이 있는 거예요. 즐거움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거룩하면서, 거룩이라니까 너무 막 이렇게 막 엄숙하고 아주 너무 진지하고, 그래서 예수님의 초상화가 보면은 굉장히 어떻게 보면 좀 약간 우울하고 접근하기가 어려운 그런 건데, 사실 진정한 영성은 이 거룩과 함께 이 밝게 이 즐거움을, 기쁨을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바로 진정한 영성이다. 그래서 거룩과 기쁨은 대립이 아니라 바로 동전의 양면처럼 함께 가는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이 예수님을 닮아갈 때 예수님이 바로 행복한 삶을 사셨다. 저와 여러분도 예수께서 왜 기뻐하셨는가? 누가복음 십 장 이십일 절에 보면은 이때 예수께서 성령으로 기뻐하사 그랬어요. 따라합시다. 성령으로 기뻐하사. 그래서 예수님이 내 안에 오시면 성령님이 우리 안에 뭐야, 기쁨의 영으로 우리에게 즐거움을 주신다는 거죠. 어, 제가 얼핏 이렇게 그 너목보라는 걸 내가 처음 봤어요. 너목보가 뭔지는 그건 모르겠어요, 아직도. 그런데 이렇게 그 음치하고 또 진짜 노래 잘하는 사람 이제 이렇게 에, 모르게끔 나와가지고, 그러면 이제 그 방청객이나 또 거기 나온 사람들이 저 사람이 진짜, 그러니까 립싱크라 그러나요 그걸? 그러니까 소리 내지 않고 아주 그냥 기가 막히게 연습을 많이 해서 연기를 해가지고 음치도 이제 사운드가 나오면은 그 입을 이렇게 노래 부르는 것처럼 아주 기가 막히게 연기를 해서 다 속아 넘어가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음치인지 실력자인지를 가려내는 거를 우연히 봤는데, 그 우연히 본 첫 번째에 누가 나왔냐면 미국의 오하이오 주립대학을 나온, 명문대학을 나온 미국 어, 그 흑인 친구가, 젊은 청년이 나와서 막 이렇게 하는데 대단해요. 근데 그 사람이 진짜 실력자라는 거죠. 나는 그냥 그런가 보다 그랬는데 어, 바로 오늘 내가 어느 영상을 받았어요. 근데 바로 그 어, 친구가 조셉, 조셉 부소라는 친구예요. 그런데 우리 한국 이름이 어, 이태원의 최준섭이래나? 아, 최준섭이라고 하는 건데, 이 친구가 예수님을 믿고 우리나라에 와가지고 이 버스킹이라는 게 또 뭔가 오늘 나 처음 알았어요. 그건 뭐냐면 길거리에서 노래를 부르는데 거기서 예수님을 증거하는데 너무너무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모습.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오늘 목도 안 좋고 그러니까 영상 좀 보세요.
나는 주만 높이리. 결코 내 맘 변치 않네. 아, 세상 모든 권세 모든 영광 십자가 앞에 다 버리고 나의 충성과 내 헌신 내 모든 소망 오직 예수. 오직 우리 주께, 오직 우리 주께, 오직 우리 주께. 우리 같이 할까요? 오직 우리 주께, 오직 우리 주께, 오직 우리 주께 나 찬양하리.
God bless you.
God bless you.
Thank you.
노래 잘 들었어요.
감사합니다. 형 불러도 돼요?
그래, 쇼?
<laughs>
아우.
감사합니다.
그래.
오랜만이다.
맞아요.
어, 어, 잘 지냈지?
잘 지내셨어요? 아멘.
노래 잘해.
감사합니다.
어, 노래 한 번 더, 더 해. 내가 노래 한 번 해.
없어, 그 배터리 없, 없 지금 배터리 없어가지고.
어? 날이 없는 게 뭐야?
네. 배, 배터리 지금 네네네.
아, 배터리 없다고? 아, 그래, 그래.
네네네.
어쩌나요?
Joseph. My name is Joseph Butzo, born in Ohio and raised in Georgia. 어, 한국 이름은 최준섭이라고 합니다. Four years ago, first time I came here was to study Korean. Although I was born in America, when I'm in Korea, I feel like I have purpose. It's where I belong. Korea is home now. One of the reasons why I started to busk was to share the gospel through music, but also uh, to challenge them to use the talents that God has given them to spread the gospel.
눈부신 햇살 저 하늘 넘어 내게 주어진 Here we go. 자. 내 안에 기쁨의 노래 멈출 수가 없네. 주님의 사랑.
아, 저는 한국에 작년에, 작년에 이사했어요. 그때부터 좀 힘든 일이 많이 경험하고 있어요. 돈 좀 부족하게 되었고 외로웠고 지금도 힘든 일도 아직 있어요. 근데 어려움 가운데 진짜 하나님을 만났어요. 여기 있는 사람 중에도 지금 힘든 시간 있을 수도 있으니까 제가 말하고 싶은 말 있어요. 포기하지 마세요. 그것보다는 예수님 믿으세요. 진짜 많이 도와주실 거예요. 진짜 진짜 제가 경험했으니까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 진짜 살아 계시는 분이십니다. A lot of people are probably curious as to why I chose Korea to spread the gospel. But one thing is, as Christians, we're all supposed to spread the gospel. So I believe it wasn't me who decided to, to come and spread the gospel in Korea, but God chose Korea specifically for me.
아, 찬양 진짜 은혜 많이 받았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네네, 감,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사, 저도요, 사랑. 어? 감사합니다. 예수님 믿, 믿으신가요?
아, 잘 안 불러. 아, 지금 안
아, 기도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You better get it. Woo. 아멘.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아멘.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한국말을 유창하게 하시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에 걸음이 멈춰질 수밖에 없었어요.
너무 잘 부르시고 곳곳에서 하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감격이었어요. 정말 다윗처럼 사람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지금 바라보고 있구나.
이렇게 열정적으로 하는 분 처음 봤어요. 진짜. 저분처럼 하고 싶어요. 저는.
아무 이유 없이 자유하고 기뻐하는 거 보면서 아, 저렇게 기뻐할 수 있구나. 신앙이라는 건 좀 저런 모습 아닐까. 그러니까 내가 믿는 하나님 너도 믿었으면 좋겠고 내가 이렇게 기뻐하니까 너도 기뻐했으면 좋겠어. 이런 마음. 그래서 저 친구 볼 때마다 아, 행복해요.
복음, it's the good news. And because it's good news, it's something I want to tell everybody. I want people to know the good news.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아멘.
나는 예배하네. 주님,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주님께 영광을 돌립시다.
아멘. 축복합니다. 아멘.
네, 한국에 온 지 사 년 됐다고 그러는데 저 친구를 통해서 많은 크리스찬들이 도전을 받고 또 안 믿는 사람들한테 예수님이 이렇게 직간접적으로 전해지고, 돈이 없어도 홀로 있어도 거리에 이렇게 버스킹이라고 이제 거리에서 노래 부르고 그러지만 진짜 그 안에 예수님이 계시니까 정말 기쁨의 시온성이 되는 것 같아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 정말 예수님 때문에, 성령님 때문에 기뻐하는 우리 교회가 되고 우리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사십팔 편 십일 절에도 뭐라고 그랬어요? 우리 십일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주의 심판으로 말미암아 시온산은 기뻐하고 유다의 딸들은 즐거워할지어다.
네, 심지어는 심판으로 말미암아 그랬어요. 사실은 하나님의 심판도 일종의 사랑의 표현이에요. 하나님이 죄에 대해서 심판한다는 것은 우리가 죄에서 해방이 되고 속죄를, 죄사함을 받고 구원을 받고자 하는 하나님의 간절한 그러한 사랑의 또 다른 표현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시온산은 기뻐하고 유다의 딸들은 즐거워할지어다. 오늘 저와 여러분께서 참 덥고요, 짜증나고요, 여러 가지 또 뜻대로 안 되는 게 많고, 특히 경제적으로 스트레스 받고 또 삶의 여러 가지 내 뜻대로 안 되는 것 때문에 여러분의 마음이 우울하거나 또 여러분의 마음이 정말 슬픔이 가득 차지 않고 이 조셉 부소라고 하는 이 친구처럼 성령님으로, 예수님으로 즐거워하고 노래하고 찬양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시온성은 사랑의 성. 시작. 사랑의 성입니다. 자, 구 절 말씀 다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의 전 가운데에서 주의 인자하심을 생각하였나이다.
주의 전 가운데에서 주의 인자하심을 그랬어요. 따라합시다. 인자하심. Unfailing love라고 되어 있어요. 영어 성경에. unfail이라는 게 뭐냐면 실수가 없고 실패가 없는 사랑. 우리 인간의 사랑은요, 불완전한 사랑이에요. 정말 사랑, 아, 어떻게 보면은 진정한 사랑이 되지 못하고 또 진정성 있는 사랑일지라도 그 사랑의 능력이 없기 때문에 그 상대방을 진심으로 만족시키지 못해요. 그러나 하나님은 unfailing love라고 했어요. 하나님의 인자하심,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에게 완벽하고 완전하고 그리고 조금도 부족함이 없고 또 거짓이 없는 진정한 사랑. 오늘 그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이 저와 여러분의 가정과 교회를 지켜주는 시온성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삼 절에 보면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이 그 여러 궁중에서 자기를 요새로 알리셨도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지켜주시는 거예요. 팔 절에 우리가 들은 대로 만군의 여호와의 성, 우리 하나님의 성에서 보았느니 하나님이 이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리로다.
십사 절에 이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 하나님이시니 그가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리로다. 더 나아가서 십삼 절에 그의 성벽을 자세히 보고 그의 궁전을 살펴서 후대에 전하라. 우리들의 자손 대대에 이르기까지, 후손에 이르기까지 이 하나님의 사랑이 저와 여러분을 지켜주는 그런 우리 시온성과 같은 교회, 가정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절대 우리 마르지 않기를 바랍니다. 저는 저 청년을 보면서 우리 지금 청년부 수련회에 비록 소수가 같지만 우리 성시교회 청년들이 진짜 하나님을 만나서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 일 세대보다 더 하나님을 뜨겁게 높이는 멋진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밤에 저와 함께 기도하면 그대로 될 줄로 믿습니다. 점점 식어지는 게 아니라 이 세대, 삼 세대가 될수록 점점 식어져서 우리 일 세대는 뜨겁게 주님을 사랑했는데 또 하나님 사랑 받았는데 이 세대, 삼 세대는 점점 교회를 떠나고 하나님을 떠나고 모태신앙이지만은 진짜 못하는 게 많은, 그야말로 형식적인, 그래서 심지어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아, 진짜 확실하지 않은, 그래서 정말 우리 자녀들이 오늘 죽어 진짜 천국 갈 수 있을까? 여기에 대한 확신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시온성, 바로 정의의 성입니다. 따라합시다. 정의의 성. 자, 십 절 말씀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과 같이 찬송도 땅끝까지 미쳤으며 주의 오른손에는 정의가 충만하였나이다.
주의 오른손에는 정의가 충만하였나이다 그랬어요. 자, 이 네 가지를요, 오늘 제가 이제 짧게 설교합니다만, 첫째가 거룩이고요, 둘째가 기쁨이잖아요, 셋째가 사랑이잖아요, 넷째가 정의예요. 제가 이 네 가지를 묵상하면서 정말 이 네 가지야말로 하나님의 나라다. 하나님의 나라. 거룩하고 기쁘고 또 사랑이 있고 정의가 있는, 이것이야말로 우리 인간 세상에서도 이 네 가지 단어는 굉장히, 뭐 거룩은 좀 사실 믿지 않은 사람이 그 거룩에 대한 개념을 잘 모르긴 하겠죠. 그러나 아, 뭐 약간 도덕적인, 윤리적인 그런 면에서도 사람들은 거룩의 어떤 그런 신적인 감각을 또 개념을 아마 받아들이긴 할 겁니다. 아무튼 그 신성시되는 그 거룩과 그리고 기쁨과 사랑과 정의, 이거는 사실 세상 나라에서도 충분히 절대 가치로 삼을 만한 그러한 하나님의 위대성이죠. 하나님의 속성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천국이란 뭐냐, 시온성이란 뭐냐, 바로 정의와 진리가 확실한 곳. 오늘 우리들이 자원이 모자라서가 아니라 사랑과 정의가 부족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고통당하잖아요. 이 굶어 죽는 사람이 오늘 하루도 수천 명이 굶어 죽었고, 또 전쟁이나 테러나 또 독재적인 그런 정치적인 압박 속에서 지난번에 시리아의 그 내전으로 벌써 삼사십만 명이 죽었어요. 사오백만 명이 난민이고, 거기에 그 폭격 속에서 아이 꺼냈는데 그 아이 꺼낸 그 모습들 혹시 여러분 보셨습니까? 완전히 그냥 피로 온 얼굴이 덮어져서 그 피를 자기 주먹으로 닦아서 의자에다가 이렇게 씻어내는 그 모습에 수많은 네티즌들이 가슴이 멍해졌다 그러는데요. 그게 지금 사실 우리가 겪지 않아서 그렇지 그 날마다 그 폭격을 맞으면서 죽어야 하는, 죽는 사람을 수없이 보면서 거기서 굶주리고 죽어가고, 또 지금 이 북한 같은 이런 나라 생각해 볼 때 정말 하나님의 정의가, 하나님의 정의가 새로 제대로 세워진다면 이 땅이 진짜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그런 시온성이 되고 천국이 될 수 있을 터인데, 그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기도 제목이 되고 우리의 궁극적인 꿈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선지자는 아모스 오 장 이십사 절에 우리 다 같이 읽습니다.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그랬어요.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제가 어제 그제 잠깐 뭘 봤는데 또 그것도 전 처음 봤어요. 요새는 하도 방송이 많아가지고 그 김구라라고 있잖아요. 그 김구라, 아, 이름이 구라예요. 근데 그 김구라하고, 근데 그 사람은 약간 좀 구라 같은 사람인데, 근데 거기 유시민이라고 그 이제 유명한 우리 좌, 좌, 뭐 좌파라기보다는 이제 그쪽 쪽으로 굉장히 그 서울대 출신의 아주 말 잘하는 사람 있잖아요. 유시민 장관했던 사람. 그 다음에 또 한 사람은 머리 벗겨진 사람인데 그 사람은 모르겠어요. 무슨 변호사라고 하는데 그분은 약간 보수적인 건데, 그러니까 진보와 보수하고 김구라가 셋이서 뭐라고 뭐라고 막 얘기를 하는 거야. 여러 가지 그 시사 얘기를 해요. 그런데 내가 잠깐 봤을 때 주제가 뭐냐면 이 폭염 속에 이 전기, 이 누진, 누진 이 요금 이걸 가지고 잠깐 얘기하는 십 분 내가 들었는데 굉장히 흥미있게 들었어요. 혹시 그거 보신 분 계세요? 김구라하고 그 세, 두 사람이 아주 그냥 세상 말로 그 금리빨만 나오셨더라고. 그런데 막 얘기하는데, 그런데 굉장히 마음에 와닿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뭐냐면 이 폭염 가운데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이 누진율이 최고래요. 십일 점 칠 배래요. 십일 점 칠 배. 이게 천구백칠십 몇 년도 오일 쇼크 때 이것이 제정된 게 아직까지도 이게 개선이 안 되는데, 그래서 이 에어컨을 마음대로 틀지 못하는 게 이게 그냥 막 열한 배로 뛴다는 거죠. 이 전기요금이. 그런데 뭐 조금 깎아주면서 이제 이걸 근본적으로 손질을 앞으로 해야 되는데 하면서 거기서 신랄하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굉장히 일리가 있는 얘기를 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한전이 세계 백 대 기업 안에 들어가는데 작년에만 해도 십일 점 몇 조, 십이조 원의 순 매출 이익이 났답니다. 그 중에 한 이조 가까운 돈으로 쉽게 말하면 그 돈을 이제 직원들에게 이제 복, 그 복리 그 후생으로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보너스 주고, 그 다음에 최근에도 뭐 일 인당 한 구백에서 천만 원씩 해서 해외 여행을 시키고, 그러면서 이거는 정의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걸 이제 얘기하는 거예요. 어? 그리고 이 누진 때문에 가장 힘든 게 서민들이다 이거예요. 왜? 서민들은 해외 여행도 못 가고 놀러도 못 가는데 그나마 그 폭염 속에서 좀 시원하게 방에라도 앉아 있어야 되는데 그것도 마음대로 못하게 하는, 이거는. 그리고 이제 가장 큰 그 이유를 뭘 얘기하냐면 블랙아웃이라고 그래가지고 전기를 많이 쓰면 그야말로 이제 그 전기가 이제 완전히 꺼지는 걸 블랙아웃이라고 그러잖아요. 이게 제일 무섭다고 그러는데 이제 이분들이 아주 그 철저한 자료를 가져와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가정용 전기가 프로티지가 십삼 퍼센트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십삼 퍼센트만 가정용이고 나머지 오십 몇 프로가 산업용이고 또 뭐 농업용이고 뭐 교육용이고 해가지고 프로티지가 십삼 퍼센트인데 그 가정용만 가지고 이렇게 누진 요금을 하는 거예요. 이것은 너무 이건 징벌적인 지나친 것이다. 이거는 인간의 그 기본권에 대해서 뭐 침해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근데 굉장히 내가 설득력 있게 들었어요. 그러니까 진짜 정의롭다면은 예를 들어서 정부나 국회의원이 뭐 법을 제정하기 전에 한전 쪽에서 너무 국민들이 고생하니까 우리가 이익을 보지 않고 어? 완전히 이번 여름은 마음대로 에어컨을 쓸 수 있도록 그렇게 요금을 그냥 누진제가 아니라 그냥 나오는 대로 요금을 매기겠다. 뭐 예를 들어서 한번 이렇게 하면 온 국민이 그냥 그야말로 신바람에 나가지고 이 기운으로 이 나라가 좀 더 뭔가 힘을 합해서 국민이 하나가 되지 않겠냐, 뭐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 핵심 주제가 뭐냐면 바로 정의라는 것을 제가 느꼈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 또 우리 가정과 교회와 우리의 사회에 시온성, 정의의 성, 하나님 다스리시고 통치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밤에 나온 성도들에게 시온성과 같은 교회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